앞으로 단 하나의 시합만 남았습니다. 학교 최강의 이름을 두고 겨룰 최후의 트레이너는 이 두 사람. 네모겠지? 아, 퍽! 난 네모랑 싸우려고 한 건데, 씨. 이러면 또 해야 되잖아. 아, 귀찮아. 네모 나올 때까지 한다. 네모 안 나왔으니까 그냥 빨리빨리 끝냅시다. 아이고, 잘못. 죽여서 다행이네. 깜짝이야 안 써서. 쟤 물리막이잖아. 대도각창. 가비로사가 뭐더라? 하필 얘네.
근데 왜 하필 바위 타입 테라스탈이지? 강철 같은 거로 하지. 너 말고 저거 나오라고. 네모. 네모랑 또 싸우게. 아니, 네모 좀 나오라고. 와, 클라벨 미친. 돌아버리겠네. 뭔 근라벨이요. 아, 네모 만나기 힘들다. 좋아요. 클라벨은 그때 싸워봤죠, 쓰죠? 전에 뭐더라? 그 준서랑 교체로는 안 쓰고 해보자. 눈 퍼트리기. 유턴으로 못 죽이네. 코르마. 이, 이걸 쓰네. 그래도 턴 늘려주는 건 없네. 갸라도스. 사이코쇼크 쓰면 못 죽이겠지? 바꾸자. 빠무로.
이걸 못 잡는다고? 좀 아쉬운걸? 아니, 아, 나 저거 있었네. 번개펀치 있었네. 까먹었다. 번펀이 더 센데. 네 배라서. 깨진 포토데스네. 안 깨진 포토데스도 있다는데 뭐 몇 분의 확, 일 확률로 나온다 하더라. 꼬롱나 홀독인가? 그냥 도망가. 아니, 맹독? 이런 저런. 라우드본 불기술 저거잖아. 못 때리잖아. 깨물어 부수기를 얼마나 다나 보지. 근데 깨물어 부수기랑 대검돌격이랑 데미지 똑같지 않나? 아니다, 대검돌격이 조금 더 세다. 근데 불테라스타를 썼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져 버려. 대검돌격이 무조건 세. 깨물어 부수기는 백육십이고 대검돌격은 백팔십이네. 그래. 불기술 안 쓰네 근데. 죽어. 안 그러면 내가 죽어. 좋았어. 아니, 네모 나오라고. 네모 너 말고. 아, 또 싸워야 돼. 네모. 또 네모 말고 따, 다른 애 나오면은 어지러울 것 같아. 아, 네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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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모. 아, 쉣! 아, 아니, 사천왕, 사천왕은 타워 가서 많이 만날 수 있다고요, 아저씨. 아이, 거지 같네, 이거. 아, 이로치 음반 먹었는데. 이로치 음반 키우고 싶다. 비행 드, 페어리로 죽이면 되겠지 뭐. 아, 반피 까는 거. 롤로롤로롤로롤로롤. 망나뇽. 아니, 이 차전 멤버 사천왕 영상 찍을 때 봤어야 되는데 지금 미리 봐버리면 이걸 어떻게 하냐고. 어, 멀티스케일인가? 안 죽네? 아이씨, 멀티스케일인가봐. 아, 드래곤 타입 잡을 거 두 개밖에 없는데? 얼몽으로 죽여. 얼음에 센 저거 나오면 좀 골치 아픈데. 애프룡. 너 얼음에 네 배구나. 너 얼몽 써도 죽었지 않았을까, 애프룡은? 얼몽 써도 사경을 헤맸을 것 같은데. 드레캄. 드레캄이 독 드래곤일걸? 아마도? Maybe? 어, 얼, 겉돌 써도 죽을 듯. 드레캄이 육백 쪽이 아닐 거야. 내 기억으로는. 육백 쪽이면 조금 고민해봐야 되는데, 엑스라이즈는 육백 쪽이죠. 어, 대검돌격 쓸까 그냥? 대검돌격 쓰자. 솔직히 한카리아스 갖고 왔어야지. 난 근데 왜 이번 생각해보니까 스토리에 한카리아스 쓰는 애가 없냐? 한카리아스는 너무 세서, 아니면 난천의 그 고유의 그거를 그냥 쳐버리는 건가? 한카리아스가 야생에 나오는지. 대검돌격.
아, 진짜 팔자크 말고 네모 내놓으라고. 네모. 그만 싸고 싶어. 또 울어? 아, 우승. 어? 왔다. 드디어 나왔어요, 네모가. 씨, 이거 지금 몇 회만이야. 아니, 이거 지금 거의 십 회 이상 했어. 어, 내가 이거 십 회 이상 하느라고 애들 레벨이 구십이 넘어버렸어, 네모야. 마태 쌈마잖아. 우리 둘이 결승전이네. 챔피언끼리 전력으로 승부해보자. 아, 진짜. 좋아요. 챔피언 네모가 승부를 걸어자. 너무 힘들다, 네모 만나기. 아니, 네모 만나려고 애들 다 칠십 후반 팔십 대에서 놀던 애들이 레벨이 이렇게 돼버렸어. <laughs> 스쿨워즈를 하도 돌려서. 아, 이제 네모가, 이제 네모가 레벨이 칠십 원저리에서 노는데 네모보다 훨씬 세져가지고 이거 다 죽이, 쓸어버려 그냥. 네모가 얼, 얼마나 강한지 궁금해가지고 해본 건데 너무 약한걸. 네모에 좀 더 강해질 수 없니? 빠르모트. 일단은 뭐 의미가 없긴 한데 교체 안 하는 거로 해보도록 합시다. 근데 이번에 왜 교체를 끄는 게 없을까? 난 그게 이해가 안 돼. 아! 아, 유턴으로 빼야 될 듯? 드래곤 기술을 쓸까 쟤가? 하필이면 얘가 진짜로 공격력만 좀만 셌으면은, 아, 사기, 사기 포켓몬이었을 텐데 너무 아쉬워.
내구도 높고 그 방어 상성도 진짜 좋고 이 거대 해머도 개사기잖아. 이거 뭐냐? 공격할 타점이 없네. 이제 만약에 진짜 쓰면 지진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지진 배울 수 있나? 내 생각에는 식은 거 속이다 실제로는 안 쓸 것 같고, 아야 지진을 쓸 듯? 그 치근거리기랑 그 무쇠해머는 확정이고 서브기로 지진이랑 하나 못 써야 되냐? 노고고치? 내가 의미가 없어. 너무 전투력 차이가 많이 나서. 저 노고고치가 몇 프로랬더라? 뭐 사 퍼센트랬나 일 퍼센트랬나? 네모 근데 챔피언 치고 너무 멤버가 약해. 좀 더 빡세게 가-, 갖고 왔으면 좋았을 텐데. 그 뭐라 그러지 그거? 개체, 개체값 백오십, 아 오백오십 이상으로 싹 다. 어, 에버라스 정도 하나 써주고, 아니면은 거시기 뭐냐 보만다 같은 거 하나 써주고, 그렇게 나왔어요. 근일레이브 같은 거 쓰거나. 근데 챔피언이 그 저거를 안 쓰는 게 좀 그래. 챔피언이 그 당대에 그 육백 쪽은 무조건 써줘야 된다고 보는데. 승부해줘서 고마워. 정말 즐거웠어. 그리고 우승 축하해. 이번 배틀 스쿨 워즈 승자는 쌈마. <laughs> 아, 이제 다 만났다. 아, 너무 힘들어. 너무 안 나와, 네모. 네모 왜 뭐냐 최강자라면서 우승을 못 오는 거야, 결승을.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모든 거시기 배틀 스쿨 워즈 캐릭터들 만나봤고요. 그거 하느라고 돈이 백삼십팔만 원이 모였어. <laughs> 개웃기네.